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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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터졌다! 여보세요?
어, 나리야, 오빠 옆으로 와봐라.
오빠 옆으로 갈게요. 잠깐만요.
어, 와서 한번 때려봐봐라.
아, 오빠가 절 때려야 돼요.
네가 때리지 무슨 내가 왜 때리는데? 네가 세졌다면서.
아니, 아무리 세줘도.
그러니까 때려봐라. 알았다. 한번 네 한번 때리고 내 때리자. 그럼 돼. 저번처럼 그러면 되잖아.
또?
그래. 그래. 어차피 똑같잖아. 저번처럼. 네 때리고 내 때리고. 아, 저 해, 치고 나서 왜 이러냐 내가 이야기해줄게. 아, 진짜. 하, 자꾸 엄한테 써가지고 그냥. 아, 참, 표정이 이상해.
아니, 오빠 먼저 때려요.
아니, 저번하고 똑같잖아. 저번에 내가 먼저 때렸잖아.
아니, 오빠가 세니까 오빠가 나를 먼저 때려봐. 오빠!
아니, 먼저 때리라. 어, 진짜 맞잖아, 진짜.
아니, 오빠가 이 서버 일 등 아니에요, 지금.
아니, 이거 뽑았지. 이거 니가, 니가 치면, 아, 내가 이게 뭐 이상한 상황이 되는 거야. 자, 때리라. 쓰리, 투, 원 빨리 걸어라. 시간 없다. 아, 때리고 내가 바로 때릴게. 뭐, 시간 끌어서 뭐 할래? 하나라도 이겨야 될까, 아이가 게임을 하면 이 사람아. 자, 먼저 때리라. 어, 이번에 피 많이 그냥, 쑥 그냥 쑥 죽을 것 같은데? 아, 니 지금 못 튀어져. 틀리네. 참 틀려. 어, 니 바로 터졌구네.
어?
응.
오케이.
뭘로 오케이.
이제 오빠 쳐요.
아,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니는 전략, 그 연구소를 안 했어, 연구소를.
아니, 우리 똑같이 방어 성공했는데요?
니는 내 피를 못 뺐다니까. 때려봐라.
진짜 때려볼게요, 그러면.
그럼 진짜 때리지 뭐 가다가 때렸다.
아까 가짜로 때렸어요.
뭔 소리야? 알았다, 진짜. 니는 난 피가 안 빠져.
자, 피 빠지는 거 보이죠? 피 빠지죠? 피 빠지죠? 피 빠지죠? 피 빠지죠? 어, 이거 좀만 더 하면 터트릴 수 있겠는데?
이번에 좀 죽었네. 자, 여기서 봐라, 봐라. 에? 이번에 내가 때려볼게. 에?
와봐요.
야, 니 이거 지금 요번에 이거 진짜 뭐 게이지가 쭉 빠지겠는데. 봐라, 쭉 빠진다. 어, 그렇지. 아, 진짜 개딸피, 개딸피. 아.
<laughs> 비슷한데요?
방어가 똑같네, 이거.
<laughs>
방어가 똑같아. 이거 서로서로 못 죽이네, 이래 돼보면.
비슷한데, 아, 제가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게임이 서로 죽이기가 좀 힘들다. 완전 차이가 확 나야 된다. 자, 좋은 자리 가잖아. 좋은 자리 가잖아. 니 본다.
와!
된다니까? 어, 이거 힘들고, 니는 피를 못 빼잖아. 이게 문제인 거야.
아까는 피를 어떻게 뺐지?
아까 내가 저기 부사자들이 많았잖아.
치료 따윈 안 한다면서요.
방금은 내가 이제 치료를 조금 했고.
<laughs> 아직도 일병이에요, 오빠?
어, 됐다. 어, 일병 그렇게 뭘 상관이고. 넌 일병한테 안 되잖아.
<laughs> 어디 상병한테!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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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봐라. 니 피 빠지는 거 봐라. 죽어라! 우와!
아!
두 칸 남았다. 봐. 오빠는 이렇다니까. 근데 너는 만나? 일단 알았다. 그냥 끊어라.
알았어요, 끊어봐요. 뭔데 이렇게 세? 이거, 이거 했나 보구나.
한 번만 터뜨려보자. 또 누가 오는데, 누가? 아니! 에휴, 진짜 망나니 진짜. 망나니랑 노는 기분이야 지금.
박포 논공행사. 그러나 박포는.
달라진 나를 보여줄게. 한, 한 번만 터뜨려보자 진짜. 폭풍 업그레이드. 어? 아, 또 와! 어? 터졌어요? 아씨. 그거 닝구 오빠 뚜껑 쓰지 말고. 뚜껑 안 쓰겠지. 뭐? 아, 보호막 쓰지 말라 그래.
어, 왜?
아, 오빠 뚜껑 쓰지 마세요. 나 가, 저기 뭐지? 연구하고 오빠 한번 쳐볼 테니까.
응, 나는 안 터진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절대 직결 안 할 테니까 뚜껑 쓰지 말, 말아보세요.
아무리 해도 니네 못 터졌다.
아니요, 오늘 터뜨릴 거니까.
터져본다.
터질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제가 병사 보충을 안 했어요. 치유를 안 했으니까 당연히 그 장교들이 아무것도 안 한.
그거하고 상관없다니까.
아, 우기는데 진짜 일 등이야. 뚜껑이나 쓰지 마요. 알겠죠? 아, 정말. 우기는 게 당연할 수가 없어, 진짜. 자, 병가. 거의 다 올렸죠. 헬기, 육군, 이제 헬기만 올리면 끝이. 어? 이 오빠가 철강 다 털어가가지고, 씨. 철강이 또 모자르네. 영구 일지. <gasps> 영구 일지가 모자라? 어? 이제 됐겠지? 이제 됐죠? 천육백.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어.
Nope.
아씨, 반피? 이래도 안 돼? 아니, 봐봐. 병력도 지금 병영 구 tier, 전차 구 tier, 헬기 공장 구 tier,
I'm planning on meeting some fine ladies.
오십 레벨, 오성,
Care to join me?
Don't forget to rest. Rules and discipline are.
오성이 하나, 둘, 세
My comb!
It is important.
개.
Um.
My comb! Where did it go?
그거 터뜨렸으면 나도 터뜨릴 수 있는데.
It is important to rest when.
심지어 부대 출진 병력이 내가 훨씬 많다는 거지. 난 천육백만 나와.
Nope.
와, 아까보다 더 안 죽는데? 아씨. 근데 또 치고 또 치면 부상을 입을 거 아니야. 치고 그러면 어차피 내 병력 죽듯이 저쪽도 죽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한 번 이기지 않겠어? 한 번 터지지 않겠어? <laughs> 아니, 나 진짜 인정하기 싫은데 컨트롤러도 이겨본 적이 없어. 아, 이 오빠 계속 보충, 어! 아니, 좀 줄었어! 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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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터졌다! 됐어, 터지잖아! 맞잖아! 그러니까 이게 치고 또 치고 치고 또 치면 터진다니까. 치료를 안 하면. <laughs> 삼천만 죽였어! <laughs> 구십 맞아. <laughs> 삼천만 죽였어. <laughs> 아, 속 시원해.